먼저 231번부터 진행할게. 먼저 231번. 231번이면 648이 있어. 먼저 이거의 모든 양의 약수가 각각 한 장의 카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 임의로 한 장을 꺼낼 때 그 적힌 수가 60의 약수일 확률을 구하래. 그러면 약수의 개수부터 구해야 되잖아, 전체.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 소인수분해 해야지. 맞죠? 소인수분해 그냥 먼저 8로 할게. 그냥 8, 얘 8, 8에 64고 81. 그러면 얘는 81은 3의 4승이고 얘는 2의 3승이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 2의 3승 곱하기 3의 4승이라고 할 수 있지. 돼? 그러면 약수의 개수는 요거 승에다가 1 더하고 여기 승에다가 1 더하면 되지. 그래서 4 더하기. 그래서 얘는 4고 5니까 전체 약수의 개수는 몇 개? 20개. 돼? 그 중에서 60의 약수가 될 확률을 구하라 이거야. 그러면 60을 한번 보자. 60. 60. 됐나요? 60은 얘 소인수 분해하면 2, 30이고 2, 15고 얼마냐? 다음에 3하고 5지. 그러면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야. 돼? 그러면 얘가 약수가 되는 건 결국 여기는 5가 없잖아. 맞아? 5는 없잖아. 그러면 5, 약수 중에 5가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얘가 될 수 있는 약수에서 여기에서만 나와야지 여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맞습니까, 여기까지? 얘로만 돼 있어야 되잖아. 그러면 이거로만 약수의 개수는 뭐야? 2에다가 1 더하고, 오케이? 여기 1이잖아. 약수의 개수는 1 더하기 1이지. 그래 여기 몇 개 나와? 6개 나온다고. 뭔 말이냐? 우리가 소인수분해해서 B의 Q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약수의 개수는 1 더하기 P고 1 더하기 Q라고. 됐습니까? 여기까지? 돼? 근데 혹시 몰라서 할게. 약수의 총합은 어떻게 구해? 약수의 총합은 이게 약수의 개수야. 총합은 얘가 1, A, A 제곱해서 땡땡땡땡 A의 P승까지 다 더하고, 그리고 얘는 1, B, B 제곱에서 어디까지? BQ승까지 다 더하면 약수 총합이 나온다. 근데 어쨌든 6개니까 전체는 20개 중에서 6개라고. 그래서 답은 얼마? 10분의 3.
됐네. 뭐 이거를 좀만 고민하면 뭐 너희들이 직접 구해도 상관없겠지. 오케이? 네? 그 약수 개수. 얘는 총합은 아닌데 개수로만 하면 쓰면 되지. 오케이? 지울게. 다음 보면 240번 봅시다. 240번 보면 이렇게 됐지. 원이 있어. 원탁 6개 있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렇게. 근데 <clears throat> 원탁에 남자 3명과 여자 2명을 둘러 앉을 때 남학생은 남학생끼리, 여학생은 여학생끼리 이웃할 확률을 구하라 이거야. 됐습니까? 여기까지? 돼? 높네 난이도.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면 남자가 3명 있고, 남자가 3명 있고 여자가 2명 있잖아. 근데 얘는 회전체지. 그래도 회전체. 회전체 먼저 전체부터 구해야지. 회전체는 뭐가 있어야 돼? 기준이 있어야지. 누가 먼저 온 사람이 기준이잖아. 그래 남자에서 왔다 치자. 남자가 앉았어 이제. 그럼 이제 남자 2명이지. 여자 2명이잖아. 그러면 총 몇 명이야 그냥? 4명이지? 4명을 앉히면 되지. 근데 자리가 몇 개야? 5개지? 그러면 5개 중에서 4개를 뽑아서 배열하면 되잖아. 그래서 전체는 뭐야? 5 permutation 4 이렇게 된다. 다시 남자가 한 명 앉았어. 얘 기준. 이제 4명 남았잖아. 그러면 5자리 중에 4자리 뽑아서 애들 배열하면 되지. 그게 5P4. 그럼 얼마? 120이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근데 이제 뭐야? 남자는 이제 이웃하는 경우야. 3명은 이웃해야지. 여자도 어떻게? 2명도 이웃해야지. 그럼 이제 총 몇 명 있는 거야? 총 몇 명? 2명 있는 거잖아. 그러면 또 기준이 있어야지. 기준. 그러면 얘가 남자 3명이 얘가 기준이야. 얘가 앉았어. 요게. 그럼 원래 따지고 보면 지금 얘가 앉았다는 거는 여기 앉았다는 건 남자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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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았다는 거야 지금. 이해하셨나요? 그러면 이제 자리가 몇 개 남아요? 여기 앉았으니까 여기 앉았어. 그러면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있는 거지. 그럼 여자애가 이웃해야 되잖아. 그러면 얘가 앉을 수 있는 건 한 가지, 두 가지밖에 없네.
돼? 두 가지 있다고. 근데 남자끼리는 뭐야? 배열할 수 있지? 3패. 여자끼리도 배열할 수 있지? 그러면 2패. 그러면 얘 얼마? 얘 2고 6이고 2잖아. 그럼 몇 가지? 24가지. 그래서 답은 120분의 24인가? 그래서 답 5분의 1. 약분하니까. 됐나요? 여기까지? 돼? 알아둬야 돼. 어떤 문제, 그전에는 원순위하면 모든 자석이 딱딱 맞아 떨어졌지? 지금 아니잖아. 알고 있어야 돼. 오케이. 다음. 이런 거 보면 1, 2단원보다 경우의 수가 더 귀찮네. 다음. 244번. 야, 가위바위보를, 세 사람 가위바위보를 한대. 두 명이 이길 확률이야. 됐습니까? 두 명. 자, 두 명이 이길 확률이야. 그러면 <clears throat> 전체는 몇 가지야? 전체는? 전체. 야, 우리가 세 사람이 있어. 맞죠? 그러면 전체는 얘가 낼 수 있는 게 몇 가지야? 세 가지. 묵찌빠, 묵찌빠, 묵찌빠. 그래서 전체는 항상 확률을 생각하지 말고 전체분의 이거니까 이 경우와 경우의 수를 생각하고 문제 풀면 돼. 그러면 경우 전체는 얼마? 3의 3승이니까 얼마? 27이 되지. 됐습니까? 근데 전체는 27이야. 근데 이제 뭐라고 했어? 두 명이 이길 확률이잖아. 그러면 어떤 두 명이 이겨야지. 그 두 명이 누구 할래 이거야. 누가 할래? 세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아서 같이 이겨야 되잖아. 그게 뭐? 3 combination? 이지. 그래서 이 AB가 이긴다 치자 이거야. 이기는 방법, 얘랑 이기는 방법 몇 가지야? 얘가 주먹을 내면 가위를 내면 되는 거고, 볼을 내면 묵을 내면 되고, 찌를 내면 빠를 내면 되잖아. 몇 가지? 세 가지. 됐습니까? 그래서 27분의 얼마? 9니까 답은 3분의 1 이렇게 됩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다음 247번 갑시다. <clears throat> 247번. 247번 보면 이렇게 돼 있어 또. 그냥 얘는 길 찾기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A, 여기 B, 그리고 여기 C.
근데 지금 뭐야? A에서 B까지의 최단 거리로 갈 때. 그러면 전체는 그냥 뭐야? 전체는 A에서 B로 가는 최단 거리래. 그러면 얘 계산하면 되지. 숫자 할 수 있지? 그냥 난 바로 할게. 난 이거 같은 문자 배열로 할게 그냥. 그러니까 111 하지 말고 A A A A B B B B 이걸로 할게 그냥. 그럼 8팩이 4팩 4팩이지. 얘를. 오케이? 왜냐면 또 숫자 하기 지우기가 귀찮아서. 그러면 얘는 8, 7, 6, 5 4팩 없어지고 4, 3, 2, 1 8 없어지고 2 하니까 몇 가지? 70가지. 그 중에서 C를 거쳐가야 된다 이거야. C를 거쳐간다는 건 얘를 이쪽으로 거쳐가고 여기에서 여기 가는 경우의 수잖아. 그러면 이 숫자를 하자 이제. 하나, 하나, 1, 2, 3. 아, A에서 C 가는 건 세 가지. 그러면 이제 C에서 B 가는 건 찾으면 되지. 맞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얘도 처음부터 다시야. 이게 3, 3 종류가 아니야. 처음부터 1, 1, 1, 1, 1, 2, 3, 3, 6, 4, 몇 가지? 10가지. 그러면 동시에니까 얘는 몇 가지? 총 30가지라고. 그러면 전체는 70이지. 37분의 3. 네. 다음 251번. 251번 보면 1학년하고 2학년으로 볼링 동아리 한대. 총 16명 중, 야, 16명 대표 2명 뽑을 때 이거야. 뭐뭐 뽑을 때 몇 명? 16명 중 2명을 뽑을 때. 그러면 전체는 뭐야? 2명 뽑는 16명, 2명 뽑는다 이거야 그냥. 그러면 얘는 16, 15, 2, 1. 8, 5, 얘 약분하면 8이니까 8, 5, 40에 전체 120까지. 그리고 나서 서로 다른 학년에서 학생이 한 명씩 서로 다른 학년이 뽑힐 확률 2분의 1이래. 2분의 1. 그러면 생각해봐. 그때 1학년, 2학년 학생 수의 차이야. 야, 1학년 학생 수 모르지? 그러면 X. 2학년 학생 수 모르지? Y. 아, 근데 X 더하기 Y는 16이라고. 근데 얘에서 한 명을 뽑고 여기에서 한 명 뽑지? 그러면 X combination 1이잖아. 그럼 그냥 X지.
얘도 y combination이니까 y잖아. 근데 동시에 일어나잖아. 그러면 얘는 x 곱하기 y에 120을 하면 얼마 나와야 돼? 2분의 1 나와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x, y는 얼마야? 60이 돼야 된다 이거야. 그럼 문제는 뭐야? 얘가 60이고 얘가 16일 때 뭘 구하라? 차를 구하라. 차라는 건 뭐야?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거잖아. 근데 x가 커 y가 커? 모르지? 모르니까 절대값. 얘가 얼마냐 묻는 거야. 음수 나오면 양수 취급하면 되니까. 그래서 얘를 제곱하면 x 빼기 y 제곱에 마이너스 x 더하기 y 제곱에 빼기 4xy 하면 되네. 그러면 얘 16의 제곱이니까 얼마야? 256이지. 이거 4배 하니까 240이지. 그래서 얘는 답 얼마? 차는 16. 아, 아닌데. 씨. 아, 얘가 16이잖아. 그러면 차는 얼마야? 4의 제곱이지. 이게 제곱이 16이잖아. 그래서 xy 차는 얼마? 4가 되지. 됐나요, 여기까지? 네, 다음 255번 갑시다. 255. 255번 보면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하나, 둘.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어. 이렇게. 근데 여기서 6개 중에서 임의로 3개의 점을 택해서 뭐야? 삼각형을 만들려고 한다. 맞아? 그러면 전체는 뭐야? 전체는 점이 삼각형이 되려면 점이 몇 개 필요해? 3개. 그러면 6 콤비네 3. 이게 전체지. 그래서 6 콤비네 3은 6, 5, 4. 3, 2, 1이니까 얼마? 72. 그 중에서 뭐가 돼야 돼? 직각삼각형이 돼야 되는데 그 중에서 어떤 거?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은 원의 얘가 지름이지. 지름으로 했을 때 얘가 항상 뭐야? 수직이지. 그러면 얘가 지름이 될 수 있는 건 얘가 지름이 되지, 여기. 또 뭐가 있어? 얘도 지름이 될 수 있지. 그래서 결국 얘도 지름이 될 수 있지. 그럼 파란색에서 보자. 파란색에서 직각삼각형은 이렇게 이렇게 직각되네. 이렇게 이렇게 직각되네. 이렇게 이렇게 직각되고 이렇게 이렇게 직각되니까 몇 개야? 4개. 근데 지름이 될 수 있는 건 3개잖아. 그래서 4 곱하기 3 얼마? 12개 나온다. 그래서 답은 얼마? 20분의 12. 5분의 3 나온다. 그래서 답은 8.
네, 다음 259번 갑시다. 259번. 이 9개 제비 중에서 임의로 2개를 꺼냈을 때, 꺼내요. 당첨제비인지 확인하고 다시 넣는 시행을 여러 번 했더니 6번에 한 번꼴로 2개가 모두 당첨제비였다. 오케이? 그럼 무슨 말이야? 9개가 있어. 9개가 있어, 여기에. 그러니까 당첨제비가 몇 개 있는지 몰라. 오케이? 몇 개가 있는지, 당첨제비가 몇 개 있는지 몰라. 근데 9개가 있는데 총. 그러니까 동그라미가 몇 개 있는지 모르고 X가 몇 개 있는지 몰라. 근데 이걸 합은 총 몇 개 있어? 9개가 있어. 이게 당첨이라고 하자. 이게 떨어진다 보고. 오케이? 근데 뭐야? 잠깐.
안녕하세요.
잠깐. 네. 그러면 여기야. 근데 내가 9개 중에서 2개를 뽑아. 맞아? 그러면 전체는 얼마? 9개 중에서 2개를 뽑지? 근데 이런 걸 여러 번 했더니 6분의 1번꼴로 2개가 나왔다는 거잖아. 그러면 당첨제비 2개를 뽑을 확률이 6분의 1이라는 거야. 그러면 당첨제비가 몇 개, 이 개수 알아 몰라? 모르지? 그러면 X개라고 하자. 그러면 X개에서 2개를 뽑았더니 이 확률이 얼마 나왔다? 6분의 1이 나왔다 이거야. 그러면 얘는 계산할게. 2, 1, 9, 8. 얘도 2, 1, x, x-1 이렇게 되겠지. 그게 6분의 1이 돼야 돼. 약분되지 먼저. 돼? 그러면 얘 넘어가 x, 그러니까 계산하면 9, 8에 x, x-1은 6분의 1이지. 약분 좀 할게 미리. 여기 하면 3이고 얘 하면 4 이렇게. 그래서 x 얘는 1 되잖아. X, x-1은 4, 3, 12. 3 곱하기 4로 할게 그냥. 오케이? 그러면 얘 곱이 얘가 돼야지. 그러면 x는 얼마? 4. 아, 당첨제비 개수는 4개 있어야 된다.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래서 다음 270번 가자.
합시다. 야, 270번. 야, PA가 3분의 2, PB가 5분의 2, 그리고 P A 합집합 B가 다시 P A 교집합 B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래. 그래서 구하래. 근데 이건 그냥 얘야. 우리가 집합에서 A 합집합 B는 오케이? 합집합 B는 결국 A 그냥 N 다 빼서 하는 거야. 그냥 더하기 B의 뭐야? 빼기 A 교집합 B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러면 야, 이게 최대면 이게 뭐가 나온다는 거야? 최소가 나온다요. 그치? A, B는 정해져 있지 않지? 그러면 얘가 최소면 얘가 뭐가 돼야 돼? 최대를 많이 빼줘야지 좋지. 그러면 A가 지금 얼마야? 3분의 2. 얘는 얼마? 5분의 2야. 그러면 잠깐 통분좀 할게. 15분의 10이고 얘는 15분의 6이지. 돼? 근데 얘 둘이 더했더니 15분의 얼마야? 16이지. 전체 야, 확률의 최대값은 얼마야? 확률의 최대값은 1이지. 그러면 얘 최대는 얘가 1이 넘잖아. 그럼 최대 1이네. 근데 1이 나오려면 얘가 얼마 돼? 1 만들려면 15분의 1이 돼야지. 그리고 최소야. 얘가 지금 뭐야? 15분의 10이고 15분의 6이야 지금. 근데 얘가 최대가 되는 방법은 뭐야? 교집합이 최대가 하는 건 어떤 A야 B가 안에 다 들어있는 경우가 최대지. 야, 이게 교집합 이게 최대야? 아니지. 어떤 게 안에 들어있으면 최대잖아. 그러면 작은 게 뭐야? 얘가 작지? 그럼 얘가 최대값이야. 다 들어있다 이거야. 다시 말하면 A가 A 안에 뭐가 있다? B가 다 들어있으면 최대값이잖아, 교집합이. 그래서 끝났네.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해. 15분의 7. 됐습니까? 여기까지? 다음 274번. 274. <clears throat> 야, x 또 함수야, 함수. 그러니까 x가 얼마? 1, 2, 3이야. Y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야. 근데 문제는 뭐야? F1, 1, 2거나 F2가 2인 경우. 뭐야? 이거나지? 이거 또는 이거. 그러면 얘는 되고 이거 안 돼도 상관없고 둘 다 돼도 상관없다는 거지. 맞아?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 그러니까 <clears throat> F1이 1 되는 경우야. 그러면 1은 1 갔지? 1 갔어. 그러면 얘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F1이 1 갔어. 그러면 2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5가지. 함수니까 5가지. 얘도 몇 가지? 5가지. 그러면 여기 얘가 될 수 있는 거 몇 가지? 25가지잖아. 첫 번째, 두 번째. 그러면 F2가 2 되는 거 몇 가지야? 얘도 25가지지. 근데 이거 하거나 이거 하면은 분명히 F1이 1이고 2고 F2가 2인 경우가 있겠지. 근데 얘도 있고 여기에도 있잖아. 한 번 빼줘야지. 겹쳤으니까. 그러면 1은 가고 2는 2 가. 그러면 3이 갈 수 있는 거 몇 군데야? 5군데지. 그러면 이거가 되는 경우는 더하고 얘를 한 번 빼주잖아. 그럼 몇 가지야? 45가지지. 근데 전체는 뭐야? 얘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5가지. 얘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 5가지. 얘 갈 수 있는 거 5가지니까 전체는 5의 3승이네. 그래, 5를 약분하니까 얘 9고 25잖아. 그래서 답은 25분의 9. 됐습니까? X에서 Y로 갈 때 함수를 만들 때니까 함수의 개수는 5, 5, 5이잖아. 5의 5승. 그리고 얘는 경우의 수지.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일단은 내용하고 별 차이가 없어. 대신 경우의 수를 두 번 구한 거야. 전체 경우와 내가 원하는 경우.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1, 2단원 잘 돼 있어야 돼. 특히 순열조합. 다음 280번. 280번 보면 남자 2명, 여자 3명이야. 근데 적어도 한쪽 끝에 남자를 세운다. 야, 5명을 세우는데 한쪽 끝에는 한쪽 끝이면 여기 아니면 여기야. 남자가 와야 된대. 그게 귀찮잖아. 그럼 어떻게 해? 전체에서 양 끝에 여자가 오는 경우로 빼면 되겠지. 맞죠? 그러면 먼저 전체 경우의 수는 뭐야? 우리가 뭐야? 그냥 5팩이지. 전체는 5팩이야. 얼마? 120. 근데 양 끝에 여자가 오는, 남자가 적어도 하나 오는 거는 얘지, 경우의 수가. 근데 전체는 아까 5팩이라며.
그러면 양 끝에 여자가 와야지. 그러면 3명 중에서 2명을 뽑아서 배열해야지. 3팩 2. 그러면 여자 2명 왔어. 그럼 남는 애들은 그냥 3팩 돌려버리면 되지. 3팩. 그래서 얘는 120에 얘는 3이 6이고 얘 6이니까 36이잖아. 그럼 얼마냐? 84인가? 그래서 답은 120분의 84가 되겠지. 먼저 6으로 약분, 12로 약분 되지? 그러면 10분의 12로 하니까 7. 답 10분의 7. 답이 맞냐? 맞고 끝났지. 그치?